아니요, 선생님 왔어요.
선생님, 짜잔!
와, 가방 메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해죠.
안녕.
가방, 가방 걸어놓고 오세요.
네, 많이 선생님 뭐예요?
아, 오늘, 오늘 일 교시 수업은요. 일 교시 수업은 숫자놀이에요.
숫자 노래요?
네, 그럼 한번, 네, 이게 몇이죠?
숫자 노래가 이거잖아요. 구,
구예요? 잘 보세요. 이게 구고, 이건 뭘까요?
구,
일, 이, 삼, 사, 오.
삼, 육, 육,
우리 집이 몇 층이죠?
구,
육 층.
육,
이게 육이에요. 다시 한번. 이거 뭐라고요?
육, 육, 구,
이건요? 구요. 다시 한번. 이건 뭐라고요?
육,
좋아요. 그럼요. 요거는 뭘까요?
어, 삼,
삼. 잘했어요. 그럼요. 잘 보세요. 이거는 뭐죠?
삼,
삼각형이면 얘랑 뭐가 똑같죠?
어,
점이 몇 개예요?
세,
이것도 몇 개죠? 아! 어. 좋아요. 그러면 이건 뭐죠?
음, 사,
사? 그러면 여기서 사각형 찾아보세요.
사, 사,
나와서 여기다 붙이세요.
사연이 친구들이 왔나요?
맞았어요. 친구들 데리고 오세요.
그래.
윤지 친구들 아직도 자고 있나 봐요. 얼른 데려오세요.
네. 분홍이 가져오. 분홍이는 이거 나는 친구들.
어, 어머, 야, 넌 어디가 이렇게 다쳤니? 코가 다쳤니?
네.
너 밴드가 몇 개죠?
두 개.
두 개를 누가 붙였어요?
내가 너 도양이는 안 맞춘데.
윤지가요? 아, 잘해줬네요. 어우, 노랑이는 아무데도 안 다쳤나 봐요. 잘 됐네요. 우리 노랑이 왜 이렇게 늦었어요?
응?
앞으로는 지각하지 마세요.
사연이 조카만 가봐야 돼요.
가방 안 들고 와서 떼지 일로 오세요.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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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지.
뭐, 저도요! 저도요!
저요. 가방 안 가졌어요? 우리, 우리 윤지는 가방 가졌어요? 오, 예, 두 개나?
두 개요.
어, 예, 좋아요. 그럼 좋아요. 이제 좀 어려운 거예요. 아, 이게 뭐죠?
부채꼴?
아, 이게 부채꼴인 거 어떻게 알았죠? 부채꼴. 그러면 이건 뭐죠?
왕?
어?
동그라미 뭐?
동그라미 one? Let's go. 아주 잘하네요. 와우, 이거 좀 어려운데?
음, 이거?
이사카.
직사각형 아닌데.
음,
이 두 면이 똑같이 긴 걸 뭐라 그러죠? 이,
예, 껴사가상 좀
이, 오, 우리 고미 한번 해볼래요?
꼬부인데요.
꿀벌이에요? 꿀벌이 한번 말해볼래요?
어예, 어예 콘도 있죠.
뭐죠? 원래 곰돌이에요? 이등.
양사각형, 이등등 사각형.
예, 이등변 삼각형. 그럼 우리 윤지가 한번 말해볼까요?
네.
이거 어려운 건데 뭐죠?
저가예요.
어, 뭐야?
시,
사, 다, 사다.
구, 이걸, 사다 이걸.
다시 한번 윤지가 해보세요, 그러면. 사다리꼴. 잘했어요.
고, 어, 사장님, 꿀벌, 꿀,
어, 그러면 보세요. 이, 먼저 오윤지 학생, 이거 뭐죠, 이거?
좋아요.
물, 바다에 이렇게 떠 있는 거.
음, 상어,
바다에 떠 있는 거. 아니, 아니, 바다에 떠 있는 거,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배,
어, 정답! 이번에, 이번에 좀 더 어려운 거예요.
네?
이거 뭐죠?
응?
과일이에요.
사과,
어, 색깔이 주황색인데요? 인자 해보세요.
왜? 왜?
뭐라고요?
왜?
아, 오렌지 좋아요. 오늘 일 교시는 끝났어요.
사과가
오늘 일 교시는 끝났어요. 우리 오윤지 학생 일 교시 미끄럼 두 번 타고 다시 일로 오세요.
선생님, 가, 미끄러 타고 가세요.
네. 네네. 이 교시 수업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얘들아, 빨리 가자!
이 교시 수업 시작이 되었어요. 빨리 제자리로 오세요.
선생님, 음식 먹어도 돼요?
아니요. 지금 수업해야 되는데 뭘 먹으면 안 되죠.
선생님, 우리 미끄러 타고 음식 먹으라고 그랬는데.
안 돼요.
선생님,
어, 앉으세요. 요번 이 교시는요, 여러분, 여기 제대로 앉으셔야죠. 선생님, 선생님 칠판에 팔 올려요, 안 올려요?
아니요.
선생님 칠판에 손 올려요, 안 올려요?
선생님, 얘를 안, 안 왔어요, 얘가.
아, 누워있으면 어떻게 수업 시간에?
얘가요.
여러분, 학생들, 선생님 칠판에 손 올려요, 안 올려요? 안 올려요.
아니요.
선생님 허락하면 하는 거예요.
네.
예. 오늘은 미술 시간이에요.
미호키 가요.
우리 미술 시간 하기 전에, 하기 전에요. 먼저 복습을 할 거예요. 복습.
보십.
음. 이게 뭐죠?
응? 상가 좀 똑같은데.
그쵸? 이건요.
사가 좀 똑같은데.
오, 잘. 이건요. 아까 어려웠는데.
응?
사다? 어!
응?
붙여보세요. 아싸다!
주, 원, 투.
그러면 좀 어려운 거예요. 이거랑 똑같은 걸 찾아서 붙여보세요.
예, 그거요. 그, 그.
어, 꿀벌 한번 해봐. 이거랑 똑같은 거 찾아서 해보세요.
이거 하고, 이건 앉아.
어, 그럼 이거, 이거.
이거 하고, 어이, 죄송합니다.
어, 어, 괜찮아요. 이거. 이거 찾을 수 있겠어요?
이거 하고, 어, 안 보여요.
이거요. 어, 뭐요? 어디 갔죠?
잠깐만.
어? 저기 있잖아요.
왜 빼셨어요?
뭐 이름이 뭐예요, 근데? 이름 알아야죠.
뭐야요?
몰라요?
네, 간다.
어, 더울 때, 더울 때.
붙이고, 붙이고.
부채꼴. 네, 좋아요.
할머니 저는 더 가보고 싶어.
해보고 싶어요? 그럼 좋아요. 오윤지 학생, 저 윤지 학생은 공부를 잘하니까요. 어려운 걸 좀 질문해도 될까요?
네.
그럼요. 이 맥, 이, 이, 아니, 아니, 아니요.
노양이가 해보자, 해.
윤지가 없어요. 이 맥포머스로 아까 배 만들었던 거 기억나요? 배?
네.
어떻게 만들었죠? 배를 만들어보세요. 배. 물 위에 떠 있는 배 있죠?
네. 음,
배를 만들어. 그렇죠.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어, 그렇게 기울어져 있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이렇게 해야 될까요? 돌려서.
네, 좋아요.
그렇죠.
사원 같은데.
상어 같죠? 그래도 배예요. 그러면 상어 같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죠? 상어 같을 땐 저 이등변 삼각형 가져와 보세요.
네. 이기동 사과통이 어딨어요?
이등변 삼각형 거기 잘 찾아보세요. 있어요.
있어요?
그럼요.
어, 안, 아, 없어요.
저 밑에 떨어져 있잖아요.
어디, 이거요?
아니요, 거기 앞에요.
아, 이거요?
네.
이거 샀었어.
거기. 어떻게 할까요? 배에 깃발을, 돛대를 달아주면 어떻게 돼요? 와우!
어?
지금 배가 바닷가를 지나가고 있어요. 어? 태양! 태양!
응?
선!
아니에요.
뭐야? Wow! Wow! Unbelievable! 가라앉겠는데요?
어디?
와우! 그럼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걸 따라서 이렇게 그려보는 거예요, 안에다가. 할 수 있겠어요?
네, 네.
오윤지 학생은 무슨 색깔 좋아하죠?
핑크야.
핑크요? 응.
핑크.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은 여기다가 구름을 그릴 거고요. 선생님 여기다가 마른 먹이.
찾았어요.
어, 또 해보세요. 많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도 부채꼴. 와, go! 어, 색칠까지 했고요.
설치해보세요.
대단하네요. Unbelievable.
한번 빼볼까요?
피피세요.
이제 우리 색칠도 하고요.
피피세요. 응?
이제 하나씩 떼보는 거예요. 너무 재밌겠죠? 한번 이제 떼볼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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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뗐는데도 안 없어졌어요.
어이? 와?
어?
와?
어? 그네처럼, 그네처럼 칠판이 흔들거려요.
우와!
어? 어, 지진이에요!
어, 아, 내가!
지진이에요! 오인지 학생! 지진이면 어디로 가야 되죠? 테이블 밑으로 도망가랬죠? 테이블 밑으로 빨리! 빨리! 지금 테이블 밑으로! 빨리!
선생님, 내가 시켜주셨다는데요.
어, 아, 빨리! 시, 테이블 밑으로 도망가야 돼요! 빨리! 테이블!
노란이요.
빨리! 노란이 어디 갔어요? 테이블! 빨리 빨리요! 빨리!
선생님, 빨리
어, 빨리 테이블 뒤로 밑으로!
내가
지진이에요! 빨리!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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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피해.
아니, 혼자 살겠다고 지금 침대를 숨은 거예요? 어머, 너무한다. 지금 혼자 살겠다고 동, 친구들은 저 책상 밑에 던져놓고 자기 혼자 책, 침대 밑으로 숨은 거예요?
아니요, 내가 같이 있어요.
누구누구요? 혼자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내 토끼하고 새끼하고 있어요.
네, 지진이, 지진이 지나갔나 봐요. 나오세요. 얼른요, 이제 수업 마무리하죠.
네, 마무리하자고요?
네, 오늘 수업은 끝났어요.
음, 다시 봤어요.
네.
아, 얘 다시 봤지네.
일로 오세요. 이제 인사하고 가야죠.
응, 다시 봤.
오인지 간식 먹는 시간은 이따 가고요.
음,
이제 차렷 경례하고 집에 가야죠. 차렷 경례.
이거 빼고
일로 오세요.
조가 있어요.
어, 어떻게? 차렷 경례. 네, 안녕히 가세요. 바이바이. 재밌게 보셨나요? 육아대디 제이가 아빠도 할 수 있다는 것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이 하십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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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